오늘의 주인공은 특별한 러브하우스를 짓는 크리에이터입니다. 과연 어떤 분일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어, 집이 멋있는데요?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어? 아까 거기?
일 층은 잔디랑 테라스가 구성되어 있어서 산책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 층에 올라오면은 햄슨이가 좋아하는 식탁이 있어요. 마지막 층 여기 올라와서 지금 햄슨이가 자고 있어서 살짝 열어볼게요. 여기를 약간 이제 암실처럼 만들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어둡게 해주고 톱밥을 좀 많이 두껍게 해줘서 이 부분이 이제 자기가 자는 곳이다.
어, 뭔가 보이, 어.
오? 네, 럭셔리 하우스의 주인공 대체 누굴까요?
어, 나와, 나와, 나와. 나오는데요?
아, 햄스터네요.
계-, 여기 지금 계단실에 있어요.
<laughs> 네, 삼 층짜리 저택의 주인은 바로 이 햄스터였습니다.
식탁부터 들어가네요, 그죠?
<laughs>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햄스터만을 위한 맞춤 설계된 러브하우스인데요.
오, 아, 계단도 저렇게 잘 이용하고.
음, 정말 부럽네요. <laughs>
이제 옥상 갈 거예요.
어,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
저 뭐예요? 다람쥐 쳇바퀴예요?
네, 저거 이제 햄슨 타는 쳇바퀴예요.
어, 쳇바퀴도 상당히 좋아
음.
아, 저것도 만드셨어요?
보여요. 뭔가.
네, 이거 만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어.
아니, 저기는 뭐예요?
아, 저기는 햄스터가 원래 이게 좁은 구석을
어, <laughs>
아, 그래요?
좋아하거든요.
귀엽네.
다른 영상들을 많이 보고 공부를 하다가 저런 좁은 데를 들어가는 것들을 햄스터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제가 만들어줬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들어가고 노는 것 같아가지고 보시면은 그 미끄럼 방지 타공을 이렇게
고양이처럼. 진짜 좋아하네요.
음.
신경 써서 해줬습니다.
아, 섬세하게.
건축회사에 다녔던 현희 씨, 전공자답게 꼼꼼히 공을 들여서 한 달 만에 햄스터를 위한 러브하우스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이름도 햄슨하우스.
유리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빼주면은 이제 이거를 꺼내서 이제 밥을 넣어주고, 햄스터는 이제 배가 고프면은 나와서 여기 이제 올라가서 얘가 이걸 먹, 먹습니다.
오.
이게 이제 햄스터 화장실인데,
음.
아, 이, 이게 햄스터 화장실이에요?
그거 어떻게 써요?
근데 hamster 화장실 여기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오줌을 싸서 이렇게 모래들이 뭉친 거 보이시죠?
음. 공간에 따라 용도를 척척 구분해서 사용하는데요.
It's good. I just wonder if you like me.
어, <laughs> 귀엽죠?
I can show you my love.
야, 신기하네요.
자, 햄스터의 습성을 고려해 삼 층에는 암실로 된 침실을 만들고 식사하는 곳과 멀리 떨어진 일 층에 화장실을 겸한 마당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학창시절 반려동물에게 반해 건축 공부를 시작했다는 주인공.
어, 먼지를 좀 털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아까 그렸던 그림들을 이제 재단을 하고 블럭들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조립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먼저 일단 기둥 끼워주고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데요. 오렌지 껍질을요?
손들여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오렌지 그네,
음.
음.
<laughs>
<laughs>
애호박 시소,
오. 야, 타는 모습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당근 계단, 그다음에 브로콜리 나무까지 놀이기구 사 종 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햄슨이 좀 적극적으로 놀 수 있게 이런 안에다가 간식을 좀 숨겨 놓을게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저기서.
여기도 숨겨 놓고, 자, 햄슨이가 나와서 이제 놀이 스튜디오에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알록달록한 식재료로 탄생한 햄스터 전용 놀이터입니다.
뭐 계단 아래로. <laughs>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햄슨. 햄슨에게는 총 다섯 가지 미션이 있습니다. 자, 그네를 탈 수 있을까요?
어, 찾았어요.
오!
움직여서 좀 놀랐어요, 지금. 오, 첫 번째, 첫 번째, 어,
자, 첫 번째
성공인가요?
들어갔어요.
미션에 성공한 햄슨.
자, 이제 두 번째.
해바라기 씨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보상이 있어야죠.
네. 다음 것도 찾을 수 있을까요?
오.
햄슨이 너무 행복해 보여요.
오. 오, 어, 그네, <laughs> 그네
제가
어,
탔어요.
오렌지 그네를 만들었을 때 왠지 딱 햄슨에게 맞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탔어요. 너무 귀여워요. 어머.
올라간다.
와, 미션 클리어네요.
음, 당근 위에서도.
오, 뭐야?
오, 오, 오.
오, 오. <laughs>
오, 뭐 예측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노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운동하고 있어요.
놀랬어. 왜냐면 높으니까.
어, 이갈이 하네.
어, 이도 물고.
완벽한 방수 기능을 보여드리기 위해 불을 켜고 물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햄슨 집에 들어간 모든 재료나 소재들은 방수 처리 및 새집 같죠?
오.
자, 깨끗해진 집으로 햄슨을 다시 옮겨주겠습니다.
와, 겉모습부터 내구성까지 뛰어난 금손 크리에이터의 아늑한 hamster house였습니다.
엉덩이가 토실토실하죠?
야, 정말.
것 같아요. 앞으로도 햄슨 행복할 수 있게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모든 게 귀여워.